자, 라이트쎈 115쪽 보겠습니다. 각시의 값을 구하랍니다. 삼각형을 줬는데, 자, 그러면 여기 모르는 거니까 우리 뭐야? 각, 변, 각, 변이니까 뭐야? 사인 법칙 쓰면 되겠죠. 그러면 사인 30도 분의 2는 사인 C분의 2 루트 3 이렇게 하면 되겠죠. 대각선끼리 곱하면 2 사인 C는 2 루트 3에다가 사인 C, 사인 30이 2분의 1이다, 그치? 그러면 2 사인 C가 약분하니까 루트 3이 되고 사인 C가 얼마? 2분의 루트 3이죠. 자, 사인 C 2분의 루트 3은 60도가 되거나 120도가 되는데 문제 보니까 90보단 작다 그랬으니까 60도만 가능하다. 자, 883. 우리가 원주각이 있죠. 원주각 원에서 처음점과 시작점 같으면 여기에 각 원주각과 이 각은 동일하다. 그럼 얘가 30도면은 이거의 원주각 누구? 얘가 30도라는 거겠죠? 이해돼요? 그러면 우리 여기서 어떤 삼각형, 요렇게 삼각형 보면 되겠죠? AD 길이 구하랬으니까 여기를 X 하면은 45도랑 X랑 30도랑 16루트이니까 뭐하자? 사인 법칙 하면 되겠죠. 그래서 사인 30분의 16루트 2가 뭐랑 같다? 사인 45분의 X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대각선끼리 곱하면 사인 30은 2분의 1이겠고 16루트 2 곱하기 사인 45는 2분의 루트 2가 되겠죠. 2니까 사라집니다. 양변에 2를 곱하면 x는 32가 된다. 그래서 답은 32 이렇게 구하면 되겠죠. 자, 884. 삼각형의 외접원의 넓이. 자, 외접원의 넓이를 알려면 외접원의 반지름을 알아야 되겠죠. 외접원의 반지름은 우리 뭐하자? 사인 법칙 쓰겠다는 거죠. 자, 얘가 더하면 150. 그럼 여기는 몇 도? 30도. 각, 변 있으면 사인 법칙 쓰면 되겠죠. 자, 사인 30도 분의 5가 뭐랑 같다? 2R이랑 같다. 사인 30은 2분의 1이죠. 그럼 2분의 1분의 1분의 5가 되니까 얘는 계산하면 10이고 얘가 2R이다. 그래서 R은 5, 반지름이 5야. 원넓이는 파이 R 제곱이다. 그치? 그래서 얼마? 25파이다. 정답 2번. 자, 885. 선분 AC의 길이 구하랍니다. 자, 우리 원에서 접하는 사각형의 특징, 마주보는 각의 합은 180도다. 그럼 여기가 몇 도가 된다? 여기가 120도가 된다. 그럼 AC 길이 구하라. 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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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이야. 그럼 뭐야? 코사인 법칙 쓰면 되겠죠. 그럼 x제곱은 3의 제곱 9, 4의 제곱 16, 마이너스 2배에 3 곱하기 4 곱하기 코사인 120, 코사인 120은 마이너스 2분의 1이겠죠. 그럼 얘는 25, 그 다음에 약분되니까 플러스 4, 3은 12, 그럼 얘는 37, 그래서 x는 루트 37이다. 이렇게 찾으면 되겠죠?
자, 886. 두 대각선의 길이가 이거인 사각형의 넓이가 14일 때 두 대각선을 이루는 예각의 크기 구하라. 자, 우리 대각선의 넓이 구하는 거 뭡니까? 2분의 1 한 대각선 곱하기 다른 대각선 곱하기 사인 세타, 그 각을 세타라 한다면 그게 넓이고 얘가 14 되겠죠. 약분하면은 2가 되고 루트 2 루트 2니까 얘는 4, 7, 4, 28 사인 세타가 얼마가 돼요? 14. 즉 사인 세타가 얼마가 돼요? 28분의 14니까 2분의 1 되겠죠. 자, 사인이 2분의 1이 된다. 몇 도? 30도도 있겠고 150도도 있겠죠. 근데 그 중에서 예각이라 그랬으니까 정답은 2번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호의 크기는 뭐에 비례한다? 호의 크기는, 호의 길이 비율은 중심각에 비례한다. 그쵸? 호의 길이 호 AB 대 호 BC 대 호 CA가 3대 4대 5라는 말은 이 중심각도 3A라 그럴까? 3A 대 4A 대 5A가 된다. 그러면 다 더하면 7A니까 12A가 되고 얘는 한 바퀴니까 360이니까 A 하나가 얼마? 30도가 된다. 그쵸? 30도니까 여기는 얼마? 90, 여기는 120도, 여기는 150도가 된다. 일단 우리가 찾은 건 이거. 그때 뭐 구하라? 선분 BC 길이 구하래요. 이거 구하래요. 자, 얘는 어떻게 찾을까요, 우리? 여기서 우리 이렇게 찾을게요. 여기가 반지름 있다, 그치? 반지름, 반지름이고 여기는 뭐가 돼요? 직각이 있겠죠. 왜 90도라 그랬으니까. 그럼 자, 그림을 다시 그려보면은 여기가 반지름, 반지름, 여기가 6루트 2가 되겠죠? 그쵸? 그럼 여기 몇 도? 45도, 45도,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직각 이등변이니까 길이 비율이 1대 1대 루트 2가 되네. 그럼 얘가 6루트 2니까 아, 반지름은 얼마다? 6이라는 거 찾을 수 있겠죠. 그쵸? 그러면 여기가 뭡니까? 자, 여기도 원의 반지름이니까 선생님 그림을 다시 한번 그려보면은 밑에 것만 갖고 오면은 여기가 원의 중심이 있겠고 여기가 몇 도? 밑에 거 120도죠. 120도에 여기가 6, 6이고 여기 길이 구하라 x. 지금 이렇게 되는 거겠죠. 저 얘를 다시 갖고 오면은 됐어요? 그럼 여기서 뭐 하면 돼요? 코사인 법칙 쓰면 되겠죠. 그럼 x제곱은 6, 6에 36, 6, 6에 36 마이너스 2배에 6 곱하기 6 곱하기 코사인 120은 마이너스 2분의 1이다. 그럼 얘는 36 더하기 36이니까 72라고 할 거고 얘 약분되고 플러스로 바뀌니까 플러스 36이니까 얘는 108이 되겠죠. 자, x제곱이 108입니다. 그럼 x는 루트 108 되겠죠. 자, 108은 뭘로 되죠? 6, 1은 6, 6, 8에 48, 6, 3이니까 아, x는 얼마가 돼요? 6 루트 3이다. 이렇게 찾으면 되겠죠? 정답 6 루트 3, 5번에 있네요. 됐죠?